패스.
자, 최종 판결은 어떻게 나왔느냐?
음. 씨랜드 원장 박 씨는 오 년형에 벌금 오백만 원.
오 년이요?
뭐?
소망유치원 원장 이 년 육 개월, 햇님반 선생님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아까 말한 강 과장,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그리고 나머지 관련 공무원 여섯 명은 모두 풀려났어.
뭔 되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애가 지금 몇이치 죽었는데.
유족들은 이거 수긍할 수 있을까?
수긍은 무슨 수긍이야. 말도 안 되지.
스물세 명의 목숨이 앗아갔는데
응. 응.
유족들이 가만히 있었어요?
자, 유족들은 재조사를 해달라고 요구했어. 뭐 화재 원인도 그렇고 인허가 과정도 그렇고 제대로 소명된 게 없다라는 거지.
시민단체 및 유족회가 요청한 화재 전문가를 동참시켜 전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화재의 원인을 밝혀야 한다고 우리 유가족 대표들은 분명히 밝혔습니다.
유족들은 국회도 찾아가고 정부 청사도 찾아가고 총리 면담을 무려 아홉 번이나 신청을 했대. 그런데 번번이 거절당했어.
이건
영령들을 위하여 묵념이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유족들의 마음은 분노로 바뀌었지.
분노로 바뀌지.
그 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있어.
응.
바로 이거야. 체육훈장 맹호장.
도현이 엄마는 국가대표 필드하키 선수였어.
아.
응.
팔십육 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팔십팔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따면서 받은 훈장이야.
귀하는 체육활동을 통하여 국위선양과 국가체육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체육훈장 맹호장.
이런 상이야. 얼마나 자랑스럽겠어, 운동선수로서.
응.
근데
씨랜드 화재로 아들을 잃은 도현이 엄마가 나라에서 받은 훈장을 반납했어.
사고 전에는 어, 훈장이 저희 집에 가보였는데 이번 사고로 인해서 정부가 저희 애들한테 대처하는 행동을 보고 사실 쓰레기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반납하게 된 거예요. 도대체 나한테 뭔가 이렇게 받은 훈장이 나한테 무슨 필요가 있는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네, 짐작이
느껴져.
이 훈장을 반납한다니까 뭐 신문이고 방송이고 막, 막 떠들어댔을 거 아니야. 그제서야 총리의 면담이 성사됐어.
거의 아홉 번이나 면담 요청했는데 너무 늦지 않았나 싶어서 좀 유감스럽긴 합니다.
아직 노여움이 풀리지 않으신 것 같은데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그때뿐이었어.
응.
추가 수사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어.
미치겠네 정말.
그리고 사 개월 후 인천 인현동에서 또 큰 불이 났어.
인천의 한 상가 건물에서 불이 나 쉰다섯 명이 숨지고 일흔아홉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대부분 중고등학교 아이들.
또요?
음. 네, 원인도 과정도 음, 씨랜드의 판박이었어.
똑같아요?
사 개월이 지났는데 그
그걸 벌써 잊어버린 거예요? 않았던 거죠.
나아지지가 않은 거지, 그치.
쉰다섯 명을 희생시킨 엄청난 참사.
결국 도현이네는 대한민국을 떠났어.
떠났어.
더는 이 나라에서 살고 싶지 않다고 이민을 가셨어.